네, 안녕하세요. 곧 백신도 들어온다고 하고 어머님들하고 저하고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집에서 건강한 음식 잘 챙겨서 드시고요. 간, 간간히 운동도 해주시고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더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네. 오늘 첫 곡은요, 장윤정의 어부바로 시작을 할 거거든요. 맨 처음에 노래가 시작, 음악이 나오면은 골반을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크게 크게 크게, 어머니도 잘 하시는 동작이니까 크게만 움직여 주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어 있는 쪽에 골반이 굳으시면은 몸이 계속 뻐근하고 아프게 느껴지시거든요. 골반을 식사하신 다음에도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요. 티비 뉴스 보시면서도 요 동작만 해주셔도 몸도 따뜻하게 데워주시고 소화도 되시고 하니까 요 동작을 정확하게 해주실게요. 그리고 노래가 시작되면 일 번 동작 팔 요 모양 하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올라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제자리에서 다리 넓게 벌리시고 손동작만 가지시면 되세요. 손은 요렇게 니은자 모양 만드시면 돼요. 처음에는 하나, 둘, 두 번 있으세요. 하나, 둘, 두 번 있고 하나, 둘, 두 번 정지, 정지, 정지. 위도 마찬가지예요. 둘, 정지. 하나, 둘, 정지. 하나, 둘, 정지. 하나, 둘, 정지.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 동작은 앞쪽으로 진행을 네 번 가실 건데요. 이때 손은 앞쪽으로 미시고요. 엉덩이 골반은 뒤쪽으로 빠지는 느낌으로 약간 어머니들 짱구 아시나? 그 짱구처럼 요렇게 밀면서 엉덩이를 실룩실룩 가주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밀면서 가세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뒤로 빼세요. 빼세요. 빼고 다시 한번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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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돼요. 손하고 골반하고 반대쪽으로 멀어지는 동작으로 가주시면 되세요. 쭉 밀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동작이 끝나셨어요.
그 다음 동작은 V 스텝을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V자 모양 스텝 아시죠? 하나, 둘 모으시면 V 모양이 되세요. 반대발은 왼발부터 이렇게 가시면 되세요. 근데 손이 있어요. 같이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찍고 찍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에서 서클 네 번 이렇게 가실게요. 서클 가실 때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셔야지 근력 생기시는데 도움이 되세요. 여기서 요렇게 하지 마시고요. 들어 올리세요. 들어 올리셔서 가슴 펴시고 들어 올려서 들어 올려서 들어 올려서 팔 쪽 근력 강화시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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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되세요. 네. 그 다음 동작은 발로 맘보를 가실 거예요. 맘보 다시 한번 두 번 가고 옆구리를 치실 거예요. 요렇게 가실 거예요. 반대 동작은 왼발로 가세요. 두 번 가고 옆구리 치세요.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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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세게 치실게요. 옆구리 옆선을 날개 쭉지를 쭉쭉 쳐서 여기 시원하게 통증이 느껴지실 정도로 내가 여기를 두들기고 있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간주가 나오시면은요, 사이드 스텝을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요거 가실 거예요. 제가 그동안 많이 했던 동작에서 그냥 발 놓고 옆쪽으로 사이드로만 놓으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갔어요. 요번에는 어깨 같이 가슴 바운스 하시면서 갔다가 바운스 하시면서 뒤로 오시면 되세요. 네, 요 동작으로 간주 가시고 다시 요렇게 가시면 되는데, 요 간주 동작 가기 전에 제가 동작을 하나 빼먹었네요. Knee up을 가실 거거든요. 무릎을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가실 거거든요. 다리를 조금 들어보세요. 다리 기역자로 무릎이 위로 올라오시는 느낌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동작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찍어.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처럼 높이 안 드셔도 되고요. 어머님들 드시는 만큼만 가동 범위 안에서 들어서 드시는 느낌만 주시면 돼요. 살짝만 드셔도 상관없으세요. 높이 드시는 분들은 높이 들어 올리시면 근력 생기시는데 더 도, 좋으시겠죠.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세요. 맨 처음 동작은 맞아, 골반 골반 흔들다가 손 니은자로 해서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장윤정이 부를 거예요. 어부바 가실게요. 노래 나오시면 바로 골반 옆쪽으로 왔다 갔다 많이 움직여 주시라고 했어요. 많이 움직이실게요. 많이. 헤이. 자, 골반. 손, 헤이.
어부바 부리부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두 박자. 위로. 헤이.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밀면서 가세요.
미움 애인 같아요.
골반 빼고. 반대.
정말로 장난 아니죠.
골반 빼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헤이. 브이스텝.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가면 쓰고 해요.
커트. 반대.
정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헤이. 반복.
가끔씩 애교 쓰고 닭살을 주고 올때 하는 수도 있고
옆구리 칠게요. 헤이.
소풍가는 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하네요.
옆구리 세 개. 무릎 빼고.
어부바 부리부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손 접어서 치면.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이드. 가슴 움직이면서. 헤이.
어부바 부리부리바
정지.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위로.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밀면서 쭉.
미운 일곱살 닮았어요.
반대.
이 사람 그래요.
헤이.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
헤이. 브이스텝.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가면 쓰고 해요.
손. 반대발.
얼레 보아도 달래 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헤이. 헤이.
가끔씩 애교 쓰고 닭살을 주고 울게 하는 수도 있고
무릎 치세요. 다리 들고. 손 모아서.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네요.
헤이.
어부바 부리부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박수!
사랑해요 어부바 어부바.
여기까지 가실게요. 네, 다음 곡은 전영록의 불티라는 곡을 가실 거예요. 처음에 골반 살짝 조금 파워있게 움직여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걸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열여섯 박자 걷고 박수 칠게요. 박수 가세요. 열여섯 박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서른두 박자 이렇게 가시면 되세요. 맨 처음에 걸으실 때는 항상 걷는 동작이 나오면 무조건 가슴 펴시고요. 어깨 뒤로 제끼시고 복부 힘줘서 바른 자세로 걸으시면 되세요. 박수를 치실 때는 양손바닥 세게 소리 탕탕 나실 정도로 부딪혀서 손바닥에 있는 뼈끼리 부딪혀 이렇게 마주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뼈도 강화시키시고 근력도 강화시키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동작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덟 할 때 이쪽 발이 들려 있거든요. 이쪽 발을 내려놓으면서 쉐이크 가시고 쉐이크 두 번 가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시는 게 첫 번째 동작이세요. 그 다음 동작은 이쪽으로 손을 높이 들어 올리세요. 그리고 반대쪽 손은 겨드랑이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실게요. 두 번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앉을게요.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시면 되세요. 그 다음 동작은 박스 스텝 가실 거예요. 한쪽으로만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이세요. 박스 스텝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 연속 가실 거예요. 근데 손을 같이 위, 아, 요렇게 위 아래로 찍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손바닥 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끝에 힘주셔서 손바닥 활짝 요렇게 펴주세요. 손바닥 꽉 꽉 손에 힘주세요. 하나, 둘, 요렇게 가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옆쪽으로 한쪽 손은 입 앞에다가 주먹 쥐어서 놓으시고요. 마이크 잡듯이 반대쪽 손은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회전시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디스코로 찍어주시면 되세요. 네, 가볼게요. 다시 한번 마이크 잡고 끈 돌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디스코 찍으세요. 디스코로 찍는 거 네 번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네, 두 번 여기 여기에서 한 번 하고 두 번째 가실 때는 가셔서 돌려서 왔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하고 다시 요렇게 걷는 걸로 이 절을 시작하시면 되거든요. 그 동작 그냥 따라가시면 되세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곧 가볼게요. 노래 나오면 음악 시작되면 골반 파워 있게 이번에는 움직여 주실게요. 헷갈려 번호가 뒤엉켜가지고 이 번인가 봐요, 선생님.
이 죄송해요.
네, 음악 나오면 골반 파워 있게 움직이세요. 네. 자, 골반 움직이다가 걸을 거예요. 걸으세요. 헤이. 박수. 헤이. 박수. 헤이.
미쳐 외쳐 내 모든 걸 다 망쳐놔 상처.
Shake.
내 마음도 몰라주는 널 보며 잊혀지겠지 하면서 나도 모르게 왔어.
Hey.
너를 향한 내 마음은 왜인지도 몰라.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아.
Shake.
Love me
Hey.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
Hey. Hey. 발 쭉 늘고. 헤이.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위로.
이제라도 살며시
헤이. 박수.
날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헤이. 네 박자. 옆으로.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헤이. 디스코. 한 번 더 가세요. 헤이. 돌려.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요.
걸어. 박수. 헤이. 헤이.
또 열정 그냥 심정 너를 향한 내 마음을 사랑하는 감정 돌아서 헤어지기 내 가슴은 미쳐 뜨거.
헤이.
내 마음이 나를 두려워하죠.
손 한번 같이 가요.
어둠을 헤치고 너에게로 내가 가. 이제 내 마음 두고 내 맘 받아줘. Love me
헤이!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
헤이! 위로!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박수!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헤이! 헤이! 위로 네 번! 헤이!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길고 그런 얘기.
반대! 위로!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헤이! 한 번 더!
벌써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요.
걸어! 박수! 헤이!